이십 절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삼십일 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오늘 아침 우리가 사도행전 이제 마지막 장 이십팔 장을 함께 살펴봅니다. 누가가 이제 이 사도 바울, 그리고 앞에, 앞부분에서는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서 이 땅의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는가, 그것을 데오빌로에게 증거한 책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부분인데, 어, 이 마지막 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것이 사도행전의 마지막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스토리를 보면 뭔가 이 얘기를 쭉 하다가 결론을 맺고 그 다음에 아주 강조하는 결론적인 그런 말들이 있는데, 누가의 어떤 사도행전 기록은 그냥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딱 끊어져 버리는데, 그러나 이 마지막, 마지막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을 때에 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을 보면 첫째는 성령으로 세워지고 또는 말씀으로 세워지고, 그리고 성령과 말씀으로 세워질 때에 어떤 사도들이, 사람들이 사용되어졌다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때에 중요한 것은 바로 담대하게 거침없이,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래서 이십칠 장에서 유라굴로 풍랑을 만나서 그 풍랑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건져 주셨고, 바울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멜리데섬에 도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멜리데섬에서 이제 그 풍랑 만난 파선한 배가 이제 돌아와 그 육지에 도달하니까 그래도 그 원주민들이 좀 영접을 해서 불을 피워서 따뜻하게 그렇게 좀 해준다고 하는데, 바울도 나무 한 묶음을 그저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나무 묶음 속에 뱀이 한 마리 독사가 있어서 어, 바울의 손을 뭅니다. 그때 사람들은 그 바울을 보면서, 독사에 물린 바울을 보면서, 야, 이 사람은 이 풍랑 속에서는 살았는지 몰라도 진짜 이 사람 공의로 본다면 이 사람은 살인자다, 죽어야 마땅한 사람인가 보다. 아, 그러니까 풍랑에서는 살아났는데 독사에게 물려 죽는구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팔에 물린 그 독사를 불에 뜰어버리고 아무런 흔적도 없이 깨끗하고 또 죽지도 않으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바울을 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담대하고 거침없이 일하는 사역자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드러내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제 보블리, 그 멜리데 섬의 가장 우두머리인 보블리오가 있고 그 부친이 이 열병에 걸려 있는데 또 그래서 바울이 그를 위해서 치유하고 기도를 해주고 병이 낫습니다. 그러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또 여러 사람들이 와서 바울의 기도를 받고 또 치유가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사도 바울이 그냥 신분은 죄수의 신분인데, 그리고 난파선에서 이제 겨우 살아난 그런 어떤 이제 진짜 불쌍한 사람인데 그의 행동과 그 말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참 이건 보통 사람이 아니다 하는 그런 인식을 심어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지 않을 수 없도록 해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결국은 그 섬에서 겨울을 이제 석 달 동안 납니다. 그러니까 출발할 때에 이 겨울을 지나고 이제 바다로 나와야 되는데 그때 그냥 조금 더 큰 항구에 가서 편안하게 해보려고 하다가 혼이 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석 달 동안 이 멜리데 섬에서 겨울을 지나고, 그러니까 이백칠십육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석 달 동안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섬에서 대접하는 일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한두 사람 대접하는 것도 한 석 달 동안 대접한다는 게 그게 만만한 일이 아닌데, 그런데 바울이 그러한 치유의 역사를 일으키고 또 독사에게 물려도 죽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그를 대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멜리데 섬에서 귀하게 아주 높임을 받았고 손님 대접을 받으면서 그렇게 석 달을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후에 이제 남풍이 불고 이제 로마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이제 가게 됩니다. 또 이 특별히 이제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누가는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하고 배의 머리 장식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디오스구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쌍둥이 형제라고 하는 뜻인데, 제우스 신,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로마 그리스 신화의 최고의 신 제우스 신의 그 쌍둥이 아들들입니다. 이 쌍둥이 아들들은 바다와 항해를 주관하는 신, 바다의 신, 항해를, 이 배를 타고 가는 항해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신의 머리를 배 제일 머리에다가 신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출항을 하고 배를 타고 다닙니다. 그러면서 그 신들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 그렇게 여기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보면 바울 때문에 사는 것이지 디오스구로 때문에 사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로마로 도착을 하고, 로마로 갔을 때 그 형, 소식을 들은 형제들이 레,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그러니까 옛날 성경에는 삼관까지 세 개의 여관이 있는 곳. 그래서 이 세 개의 여관이 그 당시에 세 개의 여관이 있을, 있을 정도의 도시 같으면 꽤 큰 도시였겠다, 그렇게 짐작이 되는데, 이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와서 맞고, 그리고 이제 바울이 드디어 로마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바울이 그와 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인정을 받게 된 상태이니까 또 로마 그 군인들도 로마 군인 한 사람만 붙여서 바울이 좀 자유스럽게 행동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태 동안 이 년 동안 전셋집을 얻어서 그렇게 활동을 하게 하고, 여기서 이제 바울은 유대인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자기가 왜 이렇게 왔는지를 설명을 하고, 그리고 그 모인 무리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설교하는 그 내용은 첫째는 이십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첫째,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너희들이 가진 소망이나 내가 가진 소망이나 똑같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상하게 그냥 뭐 범법자로 이상한 나쁜 짓 하고 이렇게 내가 지금 끌려온 죄수가 아니라, 첫째는 너희들이나 나나 똑같은 같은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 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십삼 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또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두 가지, 주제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 하루 종일 얘기를 하는데 그 하루 종일 얘기하지만 그 전하는 주제, 핵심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이것밖에 할 말이 없어요. 다른 거 이것저것 뭐 할 말이 없고, 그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 얘기만 하루 종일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원래 유대인들은 듣고도 안 믿으려고 합니다. 율법주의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도 안 믿으려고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준 줄 알아. 이방인에게 복음이 선포되었다. 이방인들도 구원받는다. 이 사실을 바울이 강조하면서 그것이 바로 <clears throat> 담대하게 거침없이 강조하는 내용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음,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참으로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바울의 사역이 그저 로마에서 재판받기 전에 이렇게 하더라 하는 거로 딱 끝이 나버리고, 그 다음에 뭐 로마에서 재판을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결론 지어졌고 바울이 어떻게 죽었더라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 전하는 이 일은 지금도 지속되어야 된다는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특별히 우리가 이 노회원 함께한 모든 우리 목사님들도 마찬가지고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그냥 아무 힘 없이 그냥 대충대충 그냥 능력 없이 그냥 비굴하게 살아갈 것이냐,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갈 것이냐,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가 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힘을 잃어버리고 그저 교회가 그저 어떤 형식만 갖추고 살고 있다면 결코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 전하는 이 사도 바울의 그 역사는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기도 했지만 또 바울은 그런 상태에서 지혜롭게 오직 복음만 제대로 전하는 이 일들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온전히 이 세상 속에서 그저 겨우겨우 벌어 먹고 살기 위해서 바쁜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는 자로서 또 하나님 앞에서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서 담대하고 거침없이 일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이 땅 위에서 바울처럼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더 분명하게 선포되는 그런 일들 꼭 이루어가고, 그래서 물론 우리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한국 사람도 유대인 이방인이긴 하지만 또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이방인들, 또 다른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제대로 쓰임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신뢰하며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위하여 사역한 사도 바울의 사역이 지금 이 시대 우리를 통해서도 이루어지며 특히 북한 땅에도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